이 번 문제 한번 보자. 이 번. 자, 첫 번째 이 다시 일. 제시문가에 밑줄 친 기역을 중심으로 그림 일과 그림 이를 각각 설명하고, 여기 첫 번째 제시문 나와 그림 일, 그림 이 모두 활용해 가지고 뉴욕이 도시로서 지니는 계층적 특성을 서술하세요. 이렇게 돼 있네, 그지? 자, 먼저 가의 경우에 나와 있는 거 확인해 볼게요. 이건 컴퓨터, 실제 세상인 사회와 가상공간 인터넷을 비교한다면 뜬금없다는 생각이 들 만큼 둘의 성격은 서로 다르다. 그런데도, 그런데 신기하게도 둘은 한 가지 틀로 볼 수 있는데 그 이유는 모두가 네트워크라는 점이 공통점이다. 요, 요 점은 현실이나 실제 현실이나 가상세계나 연결돼 있다는 거지. 네트워크란 점과 선으로 연결된 형태. 사회 네트워크에서는 개인들 하나하나가 점이 되고, 자, 개인이 점이 되고 그 개인이 사회관계가 선이 되고요. 선은 선의 사회관계야. 가족, 친지, 친구, 직장, 동료 등이 다 선으로 연결돼 있다면 네트워크가 연결됐다라고 얘기하는 거지. 인터넷에서 어, 칩이 컴퓨터이고, 아니, 인터넷에서는 점이 컴퓨터이고, 점. 컴퓨터를 연결하는 랜 케이블이나 기기 연결을 전자기파, 전자기파가 선이 되고 전자기파로 연결됐다. 결국 점과 그 다음에 선이 이어진 것이 바로 네트워크가 된다. 네트워크의 이론에서는 점을 노드라고 한대, 노드. 그러면 이걸 다른 말로 하면 개인이라고 하면 되겠네, 그지? 음. 그 다음에 연결선이라고 한다. 연결선. 음. 연결선 나왔는데 이거는 사람으로 친다면 어, 연결된 네트워크. 어, 그러니까 얘네들이 전부 다 사회적 관계에 해당된다라고 생각하면 되겠네. 네트워크는 생긴 모양에 따라 고속 도로망 같은 네트워크, 항공망 같은 네트워크로 나눌 수 있다. 고속도로망하고 항공망. 아, 이게 훨씬 빠를 거 아니야, 그지? 고속도로망 같은 네트워크는 각 노드가 연결되는 수가 거의 균일한 형, 균일한 형태를 띈다. 그리고 항공망 네트워크는 각 노드 연결선이 몇 개의 노드에 집중되는 허브를 가지고 있다. 복잡한 형태를 띠고 있는 것을 말하는데 이거를 척도 없는 복잡계의 네트워크라고 하고, 척도가 없다는 것은 평균 연결 개수가 정해지는 게 아니고 쉽게 정할 수 없고, 고속도로망과는 달리 항공망에서는 노드를 연결하는 선의 개수가 적은 노드부터 연결이 많은 허브까지 분포가 너무 넓어서 특정한 숫자, 척도를 정할 수 없을 만큼 조밀하게 연결되어 있다. 그런 얘기야. 자, 그러면 가에서 노드가 어떤 점이라고 그랬잖아. 기점이지, 그지? 음, 그러면 그림 일 한번 볼래? 그림 일에 기점이 되고 점이 되는 건 뭘까요? 첫 번째, 세계 주요 도시 간의 항공 교통망.
그러면 이건 당연히 도시가 점이 돼야 되겠지, 그지? 이해됐냐? 어. 그리고 그림 이에서는 얘는 또 뭐야? 인터넷 통신 정보량. 정보량이네, 그지? 그럼 그림 이에서는 통, 인터넷 통신 정보량을 말하고 있으니까 정보량은 다른 말로 하면 전송하는 양이라고 해도 되겠네. 그러면 두 가지 전부 다 점과 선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게 공통점이고, 그림 일도 그림 이도 모두 네트워크다. 네트워크. 이건 공통점이잖아, 그지? 음. 그러면 네트워크가 연결되는 점에 해당되는 것이 도시들이다. 그럼 선에 해당되는 건 이거는 이제 그 거기 나온 대로 이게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음. 전송량 연결돼 있다는 거지. 자, 기역 같은 경우 그림 일에서 보면 도시야, 여기 도시, 도시. 도시들이 점이 되고요. 그림 이에서도 여기서도 도시가 점이 되는 거야. 그런데 문제는 여기는 직접적 연결이잖아. 그림 일은 항공망이라는 게 비행기 왔다 갔다 하는 거지, 그지? 그러면 그림 일의 항공교통망은 네트워크 직접적 고속도로망하고 비슷한 거지, 그지? 음. 그 다음에 그림 이의 경우에는 이거는 통신망이니까 항공망이라고 해야 되겠지. 직접 선이 이어진 게 아니니까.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야. 이게 인터넷 공간에 전자기파를 통해서 전송되는 거니까. 됐죠? 음. 자, 그러면 그림 일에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어, 그럼 여기 시커멓게 뉴욕, 또 하나는 도쿄, 그 다음에 파리가 되겠네. 이 세 도시는 거점이야, 거점. 맞지, 그지? 어. 항공편이 많이 모이고 많이 흩어져. 그죠? 어. 일종의 뭐라고 할까? 위에서 말한 대로 하면 여기가 연결이지, 연결. 직접적으로 연결된 거니까 연결이 되는데, 그러면 요거하고 반대의 경우를 한번 찾아볼까? 반대의 경우는 제일 처음에 여기서 본다면 전혀 연결이 안 되는 끝선을 찾아봐야지. 어, 끝선 연결이 안 되는 부분들 많죠. 여기 산티아고도 그렇고 오클랜드도 그렇고요. 시드니를 거쳐가지고 시드니도 많을 것 같은데 적네, 그지? 시드니 그래도 몇 개 있으니까. 그 다음에 쭉 가면 어, 멜버른 말고 요하네스버그 말고, 그렇지, 요 정도. 얘네들은 오클랜드, 산티아고 이런 애들은 상대적으로 적은 거지, 그지? 어, 연결이 안 됐으니까.
자, 그림 이에서는 볼까? 이번에는 도시라고 볼까? 도시가 뭐야? 뉴욕, 그 다음에 샌프란시스코, 샌프란시스코 여기도 맞네. 그 다음에 쭉 가가지고 샌프란시스코 말고 쭉 가서 파리 정도? 어. 이런 애들은 또 예, 인터넷 통신망이 막 집중적으로 전송량이 많고, 그렇다면 얘는 일종의 허브 역할을 하고 있는 거지. 허브 역할을 하고 있는 파리하고 샌프란시스코, 뉴욕 허브 역할을 한다. 이 정도 되겠네, 그지? 음. 그러면 여기 지금 나와 있는 대로 그, 그대로 설명한 거야. 점은 도시고 연결된 건 선이고. 그러면 여기 문제에서 뭐라 그러냐면 봅시다. 나의 그림, 나도 나도 읽어봐야 되겠구나. 나 도시들 간의 서로 다른 규모의 기능, 영향력 따라 상호작용과 계층성을 나타내. 계층성. 계층이라는 게 어디는 많고 어디는 적고, 세계 도시체계는 도시 간의 생산품, 인구의 이동, 정보 자본의 흐름 같은 상호작용이 이루어지는데 서로 다른 계층의 세계 도시들의 기능적으로 연계된 체계를 의미한다. 네트워크는 아니지만 세계 도시는 국제 금융 영향력, 다국적 기업의 본사의 개수, 생산 서비스업의 집중 정도, 국제기구 본부수, 국제항공 승객수, 주요 교통 및 통신의 결절, 이어졌다 끊어졌다는 기준으로 크게 최상위의 최세계도시, 주요 세계도시, 하위 세계도시 이렇게 계층을 이루고 있단 말이에요. 최상위 도시는 다국적 기업의 생산 소비 기능, 국제금융 기능, 뭐 이런 여러 가지 기능이 집중돼 있다고. 물질, 인적 교류도 매우 활발하고 경제를 통제하고 조절하는 기능이 있다. 세계경제는 그러니까 최상위 세계도시에 의해서 조절되고 통제된다. 최상위 세계도시의 영향력 아래에 있는 권역 및 지역별로 중심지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주요 세계도시가 있고요. 그러면 결국 얘를 주요 세계도시는 최상위 세계도시를 돕는 거랑 마찬가지지. 그 다음에 하위 세계도시는 별로 중요한 역할을 못하는 거고 그냥 대륙 규모에서 중심지 역할을 한다. 얘는 전 세계에서 중심 역할을 하고 그거를 떠받쳐주는 건 주요 세계도시를 말하는 거예요. 세계도시들은 그들의 기능을 보완하기 위해서 주변의 도시와 연계하여 네트워크 같은 걸 할지 세계도시 권역을 형성하기도 한다. 최근 교통, 통신망의 발달의 영향으로 세계도시들 간의 상호작용이 더욱 활발해지고 세계도시의 계층성, 계층성이 뚜렷해지고 발달하고 있고 상호작용도 더욱 활발해지고 연결망이 발달한 세계도시들은 도시 간의 긴밀한 연결성을 통해 도시의 역동성과 효율, 효율성, 경쟁력을 유지할 수 있다. 그래서 결국 연결을 통해서 이런 부분들이 유지되고 있다. 이렇게 해서 끝났다고. 그럼 나에서 지금 설명하는 그 도시, 도시는 허브라고 아까 얘기했는데 인터넷 전송량도 많고요. 네트워크와 연결된 세계 최상위 세계 도시들 어디 있어? 아까 얘기했던 대로 하면 뉴욕이라든지 그 다음에 런던이라든지 도쿄라든지 파리라든지 이런 데가 해당되겠지, 그지? 음. 근데 이 허브에 관련돼서 뉴욕 같은 경우에 뉴욕은 항공교통망이 연결된 도시의 수가 많고 연결된 도시하고 오게, 오고 가는 수송량도 많고요. 여객수도 많고요. 그러면 결국 인터넷 도, 전송량도 통신망도 연결돼 있어. 전송량도 굉장히 많아. 그러면 최상위 세계 도시는 뉴욕이 되겠지, 그지? 어, 뉴욕이라고 봐야 돼요. 어, 그러니까 뉴욕이 다른 도시들에 비해서 세계 그 어떤 경제에 그걸 조절하고, 위에서 뭐라 했어? 조절하고 통제하고 이 기능을 할 수 있는 건 그냥 도시가 커서가 아니고 여기서 말한 대로 하면 도시의 계층성을 따져보니까 첫 번째, 항공통신망이 잘 발달돼 있어. 그러니까 뉴욕을 중심으로 연결된 도시가 굉장히 많다고. 이게 첫 번째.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항공이니까 여객수, 여객의 수. 비행기 탑승자를 말하는 거야. 그 다음에 그다음 화물의 수송량도 많을 거고, 맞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림인데 여기는 허브라고 아까 했으니까 인터넷 통신망이 발달했지, 그지? 그러니까 연결된 도시도 엄청 많고요. 인터넷 통신망을 통한 전송량도 무지하게 많고요. 결국은 이 뉴욕이라는 도시, 여기서는 뉴욕뿐만 아니라 또 다른 도시도 있어. 몇 군데 안 되니까. 예, 예를 들면 인터넷망은 샌프란시스코, 파리지만 또 위에서 말한 대로 항공망은 좀 다르지. 항공망은 뉴욕이나 런던이나 도쿄. 그러니까 도쿄 같은 경우는 항공량은 많은데 인터넷 전송 이런 것들은 좀 떨어진다고. 허브로서의 기능, 여객, 여객 수는 많은데 인터넷 전송량 이런 것들은 다른 도시와 연결이 좀 적단 말이야. 그러니까 뉴욕의 경쟁력은 바로 이런 거란 말이지. 뉴욕의 경쟁력, 역동성, 효율성 이런 것들이 뉴욕이 전 세계의 경제를 제 통제하고 조절할 수 있는 이유는 항공통신망뿐만 아니라 인터넷 통신망까지 발전했기 때문에 이게 두 개 합쳐져야지 되는 거지. 그러니까 최상위 세계도시로 자리를 잡을 수 있는 거, 즉 그 위상이 인정되는 이유가 두 가지가 다 갖춰졌기 때문이다. 이것도 칠백 자로 쓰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여기는 이 다시 이를 잘 해석을 해야 된다라니. 음, 그림에 나와 있는 점, 도시, 연결, 항공망, 직접적 연결, 그 다음에 그림 이는 점, 도시. 그런데 인터넷 전송량도 많고요. 이 도시들, 허브와 연결된 도시들이 쫙 깔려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최상위 세계 도시로 뉴욕을 꼽았던 이유가 한 가지가 아니라 양쪽 모두가 갖춰졌기 때문이다 라고 글을 마무리하면 되겠지. 자, 이게 이 다시 일 번 문제였어.